암호화폐가 전통 금융과 융합되고 있다. 새로운 화폐, 화폐의 진화, 전 세계가 새로운 금융 자산 탄생에 열광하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04년 코인 시장은 역사적인 사건들이 많았습니다. 올해 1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고 출시되면서 비트코인은 금융의 자산으로서 인정을 받았고 암호화폐 규제가 완벽해지자 그동안 투자하고 싶어도 규제 때문에 투자하지 못했던 기관들이 아주 미친 듯이 비트코인을 쓸어 담았으며 비트코인은 최고가를 연일 갱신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 현물 ETF는 미국 ETF의 역사를 모조리 갈아치워버렸죠. 출시 1년 만에 자산 규모가 금 ETF에 근접했습니다. 금 ETF의 자산 규모를 능가하는 건 이제 시간 문제겠죠. 2008년 비트코인 백서가 소개된 이후 불공평하고 불합리한 현 전통 금융 시스템을 깨부시고 새로운 금융 시스템, 새로운 화폐, 모두가 공평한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열광했습니다. 화폐를 거래할 때 제3자가 필요가 없다. 내가 내 돈으로 누군가와 거래를 하는데 제3자가 필요하지 않다. 누군가의 간섭을 받지 않아도 된다. 또한 암호화폐는 익명성까지 보장됩니다. 지금 우리들은 거래를 할 때 대부분 은행을 이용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거래를 할 때는 내가 뭘 하는지, 한 달에 얼마나 쓰는지, 나의 재산은 또 얼마나 있는지, 이 모든 것을 제3자, 은행이나 정부에게 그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현금을 쓰지 않는 한 나의 정보는 항상 노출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암호화폐는 익명성이 보장됩니다. 나의 재산이 얼마나 있는지, 언제 얼마나 쓰는지, 이런 거래는 블록체인 안에 기록되면서 모두가 볼 수 있지만 누가 거래하는지는 알 수가 없죠. 익명성이 보장됩니다. 거래의 자유. 이런 암호화폐는 시민들이 국가에 의해 통제된 화폐 시스템을 우회할 수가 있고 정부 권위를 충분히 약화시킬 수 있겠죠. 익명성이 보장되기 때문에 세금을 내지 않기 위해 사용할 수도 있고 범죄에 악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은행 자체가 필요가 없어지게 됩니다. 잠재적으로 보면 기존 전통 금융 시스템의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겠죠. 이렇기 때문에 작년까지만 해도 국가와 정부는 암호화폐를 경계하면서 비판하고 쓰레기다, 유행이다 등등 엄청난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왜? 특정 세력들이 정말 힘들게 만들어 놓은 전통 금융 시스템을 파괴할 수가 있기 때문이겠죠. 그들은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돈이 들어올 수 있는 아주 좋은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부자들이 더욱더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든 그들에게는 암호화폐가 아주 큰 위협이 되겠죠.
하지만 결국 사람들은 원했습니다. 화폐의 개혁, 자유, 민주화. 누구나 공평한 세상을 원하는 건 당연한 거겠죠. 결국 지금은 전통 금융 시스템이 암호화폐와 융합되려는 그 단계까지 와 있으며 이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화폐의 진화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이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우리들이 그 변곡점, 전환점에 있습니다. 정말 큰 부를 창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죠. 기업 중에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마이클 세일러가 세계 60대 비트코인 보유 기관을 공개했습니다. 전 세계 60개의 기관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쓸어 모으고 있다. 지금이 비트코인을 매수할 마지막 기회이다. 가격이 오르기 전에 당장 매수해라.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이제 사고 싶어도 비싸서 못 사거나 없어서 살 수가 없을 거라고 말합니다. 비트코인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디플레이션, 가치가 상승하죠. 법정화폐와는 다르게 공급이 제한되어져 있으며 더 만들고 싶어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공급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수요는 계속해서 늘고 있다. 당연히 가치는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여기에 미국 최초로 친암호화폐 대통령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시장은 더욱더 빠르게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1월 20일 트럼프가 취임하게 됩니다. 취임 첫날 행정명령 발표에 암호화폐 정책이 포함될 전망이다. 특히 이번 취임식이 특별한 게 각 나라의 수장들을 포함해서 업계 재계들을 대거 초청했습니다. 미국은 1874년 이후 대통령 취임식에 외국 정상이 참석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거의 150년 만에 초청한 것이죠. 얼마나 대단한 발표를 할 예정일까요? 특히 각 나라의 수장들과 업계 재계들이 모여있는 이 자리에서 암호화폐의 긍정적인 정책을 트럼프가 발표하게 된다면 이는 전 세계에 적지 않은 충격을 주게 될 겁니다. 폭발적인 가격 상승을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는 내년 비트코인이 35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 전설의 예언가 아서 헤이즈는 1년 안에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까지 가능하다고 예측합니다. 기요사키와 아서 헤이즈가 이렇게 비트코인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한다는데 그 이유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화폐 통화, 공급 확대로 인한 가치 하락이죠. 전 세계 글로벌 경제 성장이 둔화되면서 각국의 정부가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엄청난 양의 화폐가 찍혀져 나올 것이다. 결국 화폐의 가치는 하락할 수밖에 없으며 그 거대한 자금들이 암호화폐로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코로나 때 미국이 화폐를 어마무시하게 찍어내면서 비트코인이 엄청난 폭등을 한 것과 같은 효과가 앞으로 일어나게 될 겁니다.
올해 역사적인 사건들이 일어났으며 내년은요, 더 엄청난 사건들이 일어날 겁니다. 이런 기회는 두 번 다시 안 올 수도 있겠죠. 수많은 사람들이 시장으로 몰려들기 전에 모아 놓으셔야 할 겁니다. 가격이 폭등하고 난 뒤에 뒤늦게서야 들어가서는 이미 늦어버리겠죠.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 4,250억 원이 순유출, 4일 연속 순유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더리움 현물 ETF로는 740억 원이 순유입, 4일 연속 자금 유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기관들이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 쪽으로 자금을 이동시키고 있다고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의 상승은 조만간 알트코인들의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 밈코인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벤트 할 때 꼭 받아 놓으세요. 최근 FOMC 회의 이후 시장이 약세를 보이면서 밈코인의 가격도 많이 하락했죠. 내년 밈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이유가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저점을 잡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그냥 이 airdrop 하는 밈코인들은 다 받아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공짜로 받아놓은 이 airdrop 물량만 가지고도 밈코인은 엄청난 수익을 낼 수도 있죠. 010-5882-7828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숫자 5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개인 지갑 주소나 거래소 주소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부쩍 늘어서 보유 중인 airdrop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 무한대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잠시 멈춰 주시고 문자 먼저 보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최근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부쩍 늘어서 보유 중인 airdrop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무한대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잠시 멈춰 주시고 문자 먼저 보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나는 자본금이 너무 적어서 빠르게 시드를 늘려야 된다. 그래야 내년 불장이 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러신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바로가기 신청 링크를 걸어드렸습니다. 여기를 한번 딱 클릭하시면 저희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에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시장 흐름에 맞는 코인 종목, 그리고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전략, 포지션 공유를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죠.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서비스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시장의 핫한 이슈 중 하나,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죠. 최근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면서 XRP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매우 큽니다. 가격 상승도 상승이지만 이제 환전이 필요가 없다. 세계 여행을 갈 때 나는 스테이블 코인만 가지고 간다. 화폐의 국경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이제 리플 스테이블 코인만 들고 해외로 나가면 되겠죠. 환전 필요가 없습니다. 해외여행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환전 수수료 너무너무 아깝죠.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을 들고 나간다면 수수료가 거의 들질 않습니다. 엄청난 이득이죠. 또 환전하려고 줄을 쓴다거나 기다린다거나 할 필요도 없고 시간적으로 이득, 또 해외에 나가서 돈이 모자랄까봐 너무 많이 환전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몇 년 전부터 말씀드렸던 이런 일이 지금 현실화가 되어 버렸습니다. 항공권부터 호텔, 식사까지 모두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은 금이나 달러, 기초자산과 연동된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환율 변동에 대한 불확실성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거래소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구입하고 지갑으로 이동시킨 다음 그냥 해외에 나가면 됩니다. 아주 든든하겠죠. 남은 스테이블 코인은 다시 현금으로 바꾸면 됩니다. 심지어 수수료가 없는 거래소를 이용하게 된다면 아예 수수료가 들지도 않겠죠. 해외는 이미 많은 곳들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스타벅스도 있고 서브웨이도 있고 버거킹은 물론이고 일부 택시들도 가능하죠. 점점 더 많은 매장에서 스테이블 코인 결제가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래는 현금이 필요 없고 스마트폰만 들고 있으면 그 어느 곳이나 여행을 다닐 수 있는 게 그저 당연한 일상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스테이블 코인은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될 수도 있겠죠. 전 세계 사람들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게 된다면 얼마나 큰 유동성이 생길까? 그리고 XRP의 가치는 얼마나 크게 상승하게 될까? 코인의 왕은 단 하나뿐이다. 모든 코인들이 리플 XRP 앞에서 무릎을 꿇을 것이다. 지금 보유하고 계신 XRP만 잘 보유하고 계시더라도 장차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